안녕하십니까. 저 이패스 손사에서 의학이론을 담당하고 있는 임정원입니다. 먼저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의학이론 과목 설명과 학습 전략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1차 시험을 치르셨겠지만 1차 시험은 우리가 객관식 시험이고 이제 쉬우셨죠, 조금. 근데 반면에 2차는 우리가 이제 논술형, 그래서 100% 주관식이고 과목은 다 아시는 바처럼 이렇게 네 과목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의학이론은 이름처럼 의학의 이론만 공부하면 되는 학문인 반면 산보험이나 근재, 자동차 보험은 자동차 보험의 이론 및 실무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보험이나 제3보험 그리고 이제 근재보험의 이 근간이 되는 법령 그리고 약관 그리고 실무까지 이 세 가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나머지 과목들은 기본적인 법령, 약관, 그리고 계산 문제 이런 것까지 다 하셔야 돼가지고 그 학습량이 엄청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의학이론이 이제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생소하시잖아요. 용어도 좀 의학 용어라서 생소하고 그래서 너무 어렵다. 처음에 공부할 때 의학이 가장 힘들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이 보시는 바처럼 이 막말로 진짜 외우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 학습량이 좀 적다 보니까 다들 효자 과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요거는 저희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합격생의 이제 합격증의 이제 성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57점의 점수로 합격을 했는데 이제 의학이론이 78점이고요. 나머지는 다 40점에서 50점이에요. 우리가 이제 채점을 하시는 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점수를 과목별로 조금 짜게 주기도 하고 후하게 주기도 하는데 보통 산보험이나 이제 자동차 보험은 약간 짜게 주십니다. 그래서 50점을 만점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근재보험이랑 의학은 조금 후하게 주시는 편이세요. 그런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나머지 세 과목이 50점이 될까 말까 한 점수인데 지금 이 학생처럼 57점으로 합격을 하시려면 대부분의 학생분들은 의학이론을 최소 70점 이상 맞으셔야 되고요. 이 학생분도 아주 그 안정권의 점수는 요즘 아니세요. 요즘은 55점 이 정도 돼야 합격 점수가 되기 때문에 이분은 78점으로 합격을 하셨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80점의 의학이론의 점수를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점수를 받으시려면 의학이론에서 점수가 잘 나와줘야 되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날에 이제 어떤 뭐 계산 문제가 틀린다거나 이런 논리의 어떤 뭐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의학이라는 것에 대해서 내가 배운 것만 쓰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가 한 만큼 나올 수 있는 정직한 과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더불어서 이 의학이론은 우리가 이제 이 손해사정사 시험이 몇 번의 개정을 거쳤는데요. 이 의학이론은 손해사정사가 시작된 그 1회부터 계속 존재하던 과목이에요. 그래서 기출의 양이 약 한 48회 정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시험의 패턴을 보면 보시는 것처럼 상해 60%, 질병 40%로 나오는데 이 상해 60%는 거의 기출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2014년 이전에는 이제 객관식으로 있다가 14년부터 주관식으로 있었는데요. 객관식에 나왔던 내용들을 주관식으로 변형해서 상해에서 출제하고 있고요. 질병도 최근에는 2014년 이후에 출제됐던 질병의 내용들, 그리고 현재 산보험이나 다른 여타 보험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문제의 근간이 되는 의학적인 내용들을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질병 같은 경우는 이제 암이 가장 많이 나오고 나머지 이제 이 질병들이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도록 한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하신 그런 것의 어떤 결론을 잠깐 말씀드리면, 의학은 늦게 공부해도 본인의 의지가 있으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과목입니다. 일례로 이제 그분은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2년 전에 6월 달에 의학을 시작하신 분이 계셨는데 정말 그분은 하루에 4시간씩 주무시고 열심히 공부하신 분이시거든요. 보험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도 아니셨는데 나이도 55세, 그러니까 임금 피크제에 들어가기 전에 본인이 노후를 준비하고자 하신 분인데 의학을 80점을 맞으셨어요. 그래서 본인은 정말 강사님이 외우라고 한 것만 외웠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완벽하게 외우셔서 좋은 점수를 내셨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의학이론이 우리가 1차, 그러니까 최초 시작이 10월부터 했고 여러분들은 이제 5월, 4월 말부터 시작을 할 예정인데요. 비록 앞서서 이제 참여하지 못했고 혹시 내가 이제 1차를 얼떨결에 붙어서 그럼 내년을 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 하시고 계실 텐데요. 의학 같은 과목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내가 집중하고 의지력만 있으면 충분히 고득점을 낼 수 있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4월 말부터 정리노트라는 이름으로 약 한 7, 8주 정도 이제 수업을 하게 되고 모의고사를 이제 5회 정도 시작을 할 예정인데요. 저희 학원만의 특징은 개별 첨삭을 시행할 예정이고 어떤 피드백을 통해서 여러분이 시험 실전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실력 향상을 해드릴 예정이고, 의학이론의 꽃은 마지막에 있을 파이널 리뷰예요. 이때 우리가 파이널 리뷰를 통해서 한 3시간 정도 되는데요. 우리가 공부했던 모든 것들을 총망라에서 압축해서 머릿속에 담고 시험에 이제 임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본이론 그리고 3월에 안심문제 풀이까지 지나갔지만 절대 핵심 이론부터 저희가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될 예정이기 때문에요. 절대 늦지 않았고 여기서 좋은 결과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작년에 이제 저희 학원에서 의학이론이 조금 적중률이 좋았는데 그 적중률은 그 학원의 그 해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물론 내가 적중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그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점수, 좋은 점수를 내실 수 있도록 제가 같이 고민하고 같이 노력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의학이론의 과목이 조금 어렵다고 분명히 생각되시겠지만 절대 그 남은 시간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좋은 점수 낼 수 있도록 같이 고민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